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크입니다. 이번 판은 본캐를 돌리던 도중 서폿이 걸려서 서폿 알리스타를 하게 된 판입니다. 제가 집을 간 사이에 이런 다이브가 돼가지고 우리 팀 원딜이 잘렸고요. 근데 저기서 딸피로 저런 식으로 집에 가길래 킬 딸 수 있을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아쉽게도 못 땄어요. 근데 근처에 정글이 있는 걸 보고 나서 각을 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잡았고요. 지금 상황은 상대 서폿이 위로 올라가는 걸 보자마자 바로 원딜 무는 상황이고요. 상대 서폿이 우리 팀 원딜을 물어서 저는 최대한 원딜이 딜을 못하게끔 만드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땄죠? 빵태용 Q하고 포탑한테 한 대 맞게끔 하면 땄습니다. 이거는 뭐 정글이 와서 어쩔 수 없이 무조건 죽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계속 상대 서폿이 원딜을 버리고 미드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무한 견제를 해주는 상황입니다. 이러면 상대 원딜 멘탈 무조건 나갑니다. 이 장면은 제가 좀 못했어요. 제가 여기서 빵태온을 물로 들어가면 안 됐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거는 우리 팀 바루스가 너무나 잘했어요. 그래서 핑을 오지게 찍어주고 있는 중입니다. 뭐 이런 각은 뭐 기본적인 센스죠. 뭐 롤을 할 줄 안다면 챔피언 숙련도가 없어도 이런 거는 할 수 있습니다. 뭐 알리스타는 난이도가 쉬우니깐요. 라인전을 압도하고 난 후에 한타가 이루어지는 상황입니다. 아, 센스있게 딱 살아버렸어요. 이 장면 같은 경우는 우리 팀 정글이 저기서 대기를 하고 있어서 심리전을 오지게 하고 있는 상황이죠. 들어와라 들어와라 해가지고 그 다음에 한타가 이루어지는데 뭐 한타는 기본적인 센스 플러스 챔피언 빨인데 알리스타는 챔피언이 한타가 워낙 좋기도 하고 제가 또 한타 센스가 좋기 때문에 한타는 아주 재미나게 구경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안 죽었으면 완벽했는데 살짝 아쉽네요. 원딜 이렇게 나댄다 그럼 바로 들어가서 쿵쾅 죽여주고요. 뭐 알리스타는 워낙 단단하기도 하고 궁도 있어서 저렇게 앞에서 딜을 맞아주면 상당히 좋겠죠. 최대한 몸을 맞아줍니다.
각 뜨면 바로 들어가 주고요. 알리스타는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 게 상당히 단단합니다. 게다가 궁이 있어서 진짜 많이 버틸 수가 있어요. 그런 걸 다 계산하고 하는 겁니다. 이번 판은 그냥 각 뜨면 대가리 밀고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판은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뭐 팀운이 상당히 좋았다. 바로 다음 판인데 이번 판은 우리 팀 정글이 강타를 안 든 판입니다. 레전드죠? 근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한타에서 재밌는 상황이 많이 벌어져가지고 그걸 위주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이 한타를 이기는 장면만 보여드리는 거고 상대방이 이기는 건 별로 안 보여드려요. 그 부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리신이 킬각이 떠가지고 그냥 도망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딜을 꾸겨 넣으면서 도망간 겁니다. 지금부터 한타 장면입니다. 저희가 한타 조합이 상당히 좋거든요. 말파이트랑 초가스가 있으면 한타는 진짜 거의 무조건 이기는 건데 지금은 성장 차이가 너무 벌어졌습니다. 정글이 강타를 안 들어서 모든 오브젝트랑 일단은 정글 성장 차이도 안 됐고요. 렙업도 안 돼서 갱도 못 가는 상황이라 상당한 성장 차이가 있는 거 참고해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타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 이 장면 같은 경우는 제가 초반에 피가 많이 깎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집을 가지 않고 상대방한테 어떻게든 Q스킬, 씨씨기 하나 걸으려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이때 중요한 거는 저는 모든 걸 거리 조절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상대 스킬 모든 거를 생각을 하면서 거리 조절을 한 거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때 약간 자신감은 있었어요. 어? 한타는 무조건 우리가 이긴다. 불리한 상황에서도 한타는 우리가 이길 수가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조금 몸을 대준 거고요. 이것도 저는 지금 미스포춘 킬각을 보고 있었어요. 미스포춘한테 Q나 W 스킬 하나만 맞추면 킬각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한 거고요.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희가 유리해 보이잖아요. 근데 전혀 유리하지 않은 게 용도 상대가 다 먹었고요. 저희는 포탑을 하나도 못 밀었는데 bottom은 억제기가 밀렸고요. 포탑도 미드 억제기 포탑이랑 top 억제기 포탑 하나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한타가 이루어지면 이긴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육 초마다 말파 궁을 쓰는 초가스가 있어서 그런 거다라는 걸 알아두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들어오는 캐릭터 저렇게 침묵 갈기고 궁 쓰면 순삭 난다고. 요네는 그래서 섣불리 못 들어와요, 이제부터. 그냥 앞에 있는 스웨인부터 잘라주셔도 좋아요. 그냥 무조건 빼는 게 아니라 항상 스킬각을 노려주시면서 빼셔야 돼요. 그거의 조건은 다 거리 조절을 다 해야 된다라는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장면은 뭐 이렇게 한타 하다가 져가지고 게임이 끝난 상황입니다. 아마 정글이 스마를 들었으면 저희 팀이 이겼을 거예요. 네, 이번 판 상대는 직스입니다. 직스는 초반에 그냥 개고통을 받으면 돼요. 일단 무빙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 근데 솔킬각은 제가 좀 더 쉬운 편입니다. 직스한테 솔킬각은 잘 안 떠요. 웬만큼 맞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렇게 바로 점멸을 뺐고요. 직스 점멸이 없는 걸 알기 때문에 바로 압박을 해주는 상황이고요. 아, 근데 여기서 Q를 맞췄으면 잘하면 땄는데 아쉽습니다. 상대 정글이 와서 죽을 각이 떠서 바로 점멸을 썼고요. 노플이니까 갱이 오면 무조건 따겠죠. 그래서 정글을 불러서 따는 장면입니다. 아, 근데 이때도 아슬아슬했어요. 이거 Q 못 맞췄으면 못 땄어요. 계속 무빙을 하더라고요. 라인전은 이런 식으로 끝났고요. 한타 상황입니다. 뭐 점멸 Q는 못 맞췄지만 결과는 너무나 완벽했다. 좀 지리는 이니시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깔끔하죠. 완벽한 이득을 챙겼어요. 불리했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스택 깔끔하게 쌓아주시고요. 근데 상대가 그냥 바로 서렌을 치더라고요. 지들끼리 싸웠는지 솔랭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겠어요, 이제 앞으로. 오늘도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